잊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 잊혀지지 않는 것이다.
님은 언제 볼 수 있죠?
님은 구월 십일 아홉 시 삼십 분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기억을 떠올려 주거라. 내가 널 연모했던 기억.
백,
백 일이 지나면 볼 수 있습니까?
일,
일 년이 지나면 볼 수 있습니까?
의,
의리로 얼마나 기다려야 볼 수 있습니까?
낭,
낭군의 모습을.
군,
군인은 십팔 개월이 지나면 볼 수 있는데 님은 <laughs> 언제 볼 수 있을까요?
님. 주위에 군인분이 계셨나 봐요. 뭔가 현실적인 십팔 개월을 딱 집어주셨어요.
그러니까요. 네네.
추석에도 온 가족과 함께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월 십일 월요일 백일의 낭군님 첫 방송을 시작합니다. 어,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일의 낭군님은 본격 로맨스 사극인데요.
네, 맞습니다. 기억을 잃은 왕세자와 조선 최고령 원녀 홍심의 러브스토리가 그렇게 순탄할 리는 없죠.
그쵸?
그죠?
네.
그러면 그 로맨스 한번 만나보러 가볼까요?
<laughs> 가시죠.
<laughs> 조밴드?
지금 나만 불편한가?
아니, 나도 불편혀.
나의 몸에 손끝 하나 닿아서는 아니 될 것이다.
아, 그러셔요?
백일의 낭군님은 선결혼, 후 연애라는 사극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로맨스로 그 신박한 재미를 선사하는데요. 네. 이쪽에서 이렇게 저게 순식간에 확 밀어야 되는데 어, 포인트를 잘 맞춰야 이제 앵글 안에 들어오잖아요. 내 분명 손끝 하나 닿아서는 아니 된다 했을 텐데.
지금 누가 누구한테 손을 대고 있는지 모르겠네. 맞아요.
네.
근데 저때 쪽돌이가 벗겨진 게 계속 흘러내려가지고 아, 엔지가 많이 나고 고생 많이 했죠.
맞아요, 맞아요.
음.
어허, 손끝 하나 닿아서는 아니 된다 하지 않았느냐?
기왕 이렇게 혼례까지 올리게 된 마당에 뵐 수 있나요?
지윤, 지윤아. 이 아름다운 촬영지가 과연 본편에는 얼마나 더 아름답게 편집되어 담겨 있을지 꼭 확인하시고요. 마지막 눈호강은 바로
제발 좀 뛸래? 해지기 전까지 가야 한다니까? 해지기 전까지 가야 한다니까?
항상 재밌고 즐겁게 촬영할 수 있었던 보기만 해도 입가에 미소가 가득 힐링되는 현장 모습.
뛰고 싶지 않고 제가 제일 기다렸던 장면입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원득과 홍심의 단짠 로맨스를 함께 보실까요? 어! 밤사이 대체 내게 무슨 짓을 한 것이냐?
왜? 질투라도 하는 거야?
이 불편한 기분이 질투라면 질투가 맞을지도. 나의 손을 허락하겠다. 힘들어 보이니 잡아도 좋다.
가짜 혼인인데 진짜 낭군도 아닌데.
연모했다면서 내가 너를 심장이 뛰느냐. 일로 와! 함 앵겨 보더라고. 응?
백 일간의 달콤살벌한 두 사람의 동거를 절대 놓치지 말고 함께 훔쳐보시죠.
그만 봐. 자, 얼른.
아이, 부끄러워라.
엄살 맞네.
이공일칠 청룡영화상 신인남우상, 백상예술대상 남자 인기상을 거머쥐며 요즘 대세로 인정받은 Doh Kyungsoo 배우.
<laughs> 아니.
<laughs> 이번 드라마 백일의 낭군님은 그의 첫 사극 도전이라 많이 떨렸을 텐데요.
네, 안녕하세요. 백일의 낭군님에서 율원득이 역을 맡은 Doh Kyungsoo입니다. 좀 긴장도 되고 많이 설레기도 했는데요. 어, 이제 또 지금 대본 리딩을 해보니까 너무 재밌게 리딩을 한 것 같아서 지금 맞췄던 것처럼 뭐 너무 합이 다들 잘 맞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사극은 처음인데 어, 이제 열심히 준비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는 이율 원득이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사극에서 처음으로 로맨스의 여주인공을 맡게 된 Nam Ji-Hyun 배우.
안녕하세요. 백일의 낭군님에서 이서홍심 역할을 맡은 Nam Ji-Hyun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부 한 부 읽을 때마다 드라마를 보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어, 정말 제 부분이 아니더라도 너무 집중해서 듣게 되고 재미있게 잘했던 것 같습니다. 되게 날씨도 좋을 때 찍고 이제 봄이 막 시작될 때쯤 꽃이 많이 필 때쯤 이제 촬영을 시작하게 될 것 같아서 아, 너무 기대가 되고 또 아름다운 풍경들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재미있게 찍으면 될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돼요.
오빠가 먼저 웃었어요. 아, 아, 웃기네. 웃으면 안 되는데.
그쪽에다 대고 미안하다고 빌어. 어.
Sorry sorry.
새끼 꼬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습니다. 홍심이 표정이 너무 웃겨가지고. 아,
죄송해요.
자, 웃지 않고 다시 가볼게요.
잠시만요. 아, 아니요, 많이 없는 편인데.
Sorry sorry. Sorry sorry.
아니, 아, 있나? 없는 편인데. 아, 너무 웃겨가지고.
좀만 더 하면 할 수 있어. 좀만 더 하면 할 수 있어.
아, 뭐 때문에 그러는 건지.
이리 온다. 마칠이 인상 선해 보여도 얼마나 잔인한 놈인지 몰라. 걸핏하면 사람을 패. 남녀노소를 안 가려. 너도 한석구 몸 조심해야 돼. 행여라도 맞닥뜨리면 무조건 내 빼. 알았지?
그냥 어, 숨기는 거를 이, 이런 개념으로 생각해.
몹시 불편해졌다.
좁아서 그래, 좁아서. 좀만 참아.
좁아서 그런 것이 아니다.
그럼 왜? 뭐가 불편한데?
거의 바로 기억이 돌아온 것 같다.
기억이 돌아왔다면 어떡하지?
아, 이게 다 떨어지는 거야?
어, 고성을 찍으면 돼.
알았어. 한번 떨어뜨려봐.
네.
내가 했던 거짓말이 다 들통나버린 건가?
이런 거 같아.
그러면 콩이 몇 개 떨어지면 제가 막을게요, 감독님. 저야!
네.
잠시 여기 있거라.
켜.
콩 맞은 기분 어때요?
네, 네, 됐어요. 플레이백, 플레이백.
머리는 기억하지 못해도 몸은 기억이 날 거라 했지.
생각보다 별로 아프지 않더군요.
제가 다 맞았거든요. 나의 몸이 너를 기억하는 것 같구나.
왜? 어디 가는데?
나의 몸이 널 기억하는 것 같다.
제가 잘 가려졌습니다.
확인.
슬레이백.